제가 이번 주에 만삭사진? 만삭사진을 찍거든요. 지금이 이십팔 주인데 어, 너무 만삭 때 찍으면은 좀 몸이 힘들다고 해가지고 되게 뭐 이십팔 주에서 삼십 주 대 초반 이렇게 많이 찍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 주 주말에 사진을 찍는데 저 옷을 뭐 입을까라고 좀 고민을 하다가 또 스튜디오에서 너무 대여해주는 거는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옷을 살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옷을 사려니까 또 막 막상, 음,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클로젯셰어라는 곳에서 옷을 한번 그 대여를 한번 해봤거든요. 저도 이번에 처음 이용을 한번 해보는 건데 음, 오늘 마침 옷이 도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제가 어제 저녁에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오늘 오후에 이렇게 종이 박스에 포장돼가지고 이렇게 배달이 왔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주문한 건 이 블라우스랑 스커트로 되어 있는 이 투피스를 주문을 했어요. 브랜드는 씨호린이고요. 어, 한국 디자이너 분께서 어, 이렇게 옷도 만드시고 운영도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이 브랜드도 제가 원래 알고 있었는데 약간 여성스럽고 이런 좀 드레시한 옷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나한테 완전, 완전 뭐 내 취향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또 막상 임산부가 되니까 좀 너무 쿨하고 좀 시크한 느낌보다는 좀 요렇게 여성스럽고 좀 꽃무늬가 있다던가 좀 이런 아기자기한 옷이 좀 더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거를 좀 주문을 해봤어요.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가 투피스로 되어 있고 여기 또 스커트 부분이 고무 밴딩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배가 많이 나왔는데도 입었을 때 좀 불편하지 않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소재는 이렇게 시폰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얇지 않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금 검정색 리본으로 포인트도 되어 있어가지고 막 너무 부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색상도 막 너무 화이트 이런 거 아니고 약간 인디 핑크여가지고 저는 꽤 마음에 들거든요. 어, 이거 지금 입어도 괜찮은데 나중에 돌잔치 드레스 이때 입으면 더 예쁠 것 같기도 하다. 어, 근데 저 이번에 처음 이렇게 대여를 해봤는데 꽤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앞으로도 좀 이렇게 일 있을 때 좀 이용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 제가 만삭 사진 찍은 것도 나중에 저 영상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저 만삭 사진을 찍고 왔어요. 어, 일단은 그때 앞에 보여드렸던 제가 클로젯셰어에서 대여했던 그 원피스 있잖아요. 그거를 한 벌 입고 사진을 찍었고 옷을 두 번 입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어, 안에는 슬리브로 되어 있고 어, 겉에는 이렇게 신축성이 굉장히 있는 이런 좀 딱 달라붙는 이런 원피스를 입었어요. 이거는 분덕 한머 제품이고 제가 이번 여름에 구매를 했었는데 여름에 구매를 하고 이게 입을 일이 없었는데 마침 또 만삭 사진 때는 또 하나는 이렇게 좀, 좀 딱 달라붙는 옷을 입어서 이렇게 배를 보여주는 게 또 만삭 사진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원피스랑 이 원피스를 두 개 입었고 제가 이거 들고 가니까 스튜디오에서 어, 옷 되게 예쁘다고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뿌듯? 저는 만삭 사진을 찍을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좀 뭔가 너무 컨셉적으로 찍고 이런 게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가지고 어, 찍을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보통 우리가 산후조리원 예약하면은 거기서 연계된 곳에서 무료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해주시잖아요. 저도 저 산후조리원 그 예약한 데서 그 연계 소개해주신 데서 그냥 뭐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찍어나 보자 해서 찍어봤어요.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는데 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죠. 좀, 음, 공장에서 찍어내는 듯한 좀 그런 느낌을 받긴 했는데 어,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어, 그 포토 찍어주시는 기사님께서도 되게 잘 찍어주시고 좀 분위기는 괜찮게 찍었었어요. 아, 사진도, 사진 찍는 거 제가 영상 한번 촬영해보려고 했는데 그거는 또 영상 촬영을 절대 핸드폰도 못 들고 들어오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무것도 찍을 수가 없었어요. 거기 가면은 막 메이크업도 다 해주시잖아요. 저는 또 제가 메이크업하고 하는 게 편해가지고 저는 메이크업도 제가 직접 하고 갔거든요. 남편 메이크업은 또 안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남편도 집에서 간단하게 비비크림만 바르고 갔어요. 그리고 사진을 찍는 데는 저희 컨셉 음, 두 개인가? 세 개 이렇게 찍었던 것 같은데 거의 뭐 사진 찍는 데는 삼십 분 안에 거의 다 찍었고 찍고 난 뒤에 이렇게 또 따로 불러가지고 이제 약간의 영업을 조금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좀 어차피 그거 안 할 생각으로 딱 마음을 먹고 가가지고 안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좀 약간 뭔가 스토리가 있게 내용이 있게 뭔가 좀 그런 느낌이 있는 사진을 좀 더 찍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저기 결혼할 때도 저희 결혼 앨범 막 찍었는데 저 진짜 앨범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왜냐면은 보려고 하니까 막 너무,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그래도 결혼식 할 때 되게 잘 나온 사진들은 저도 인화해가지고 또 옆에 이렇게 막 장식 같은 거 해두긴 했거든요. 그래서 뭐 찍은 게 막 후회스럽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아 뭔가 또 다시 또 만삭 사진도 그렇게 해서 스튜디오에서 찍자니 이것도 뭔가 되게 나중에 안 볼 것 같다는 느낌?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랑 저는 이번에 그냥 카메라를, 카메라를 하나 새로 샀어요. 차라리 그 돈으로 그냥 우리가 좀 일상생활에서 좀 이렇게 만삭 사진이나 이런 좀 기록 같은 거를 조금 약간 스토리 있게 남겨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카메라를 구매해서 만삭 사진을 더 이상 따로 찍지는 않고 저희가 조금 더 자유롭게 한번 찍어보려고 그냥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튜디오에서 찍었던 거는 저희가 뭐 따로 구매하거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본 사진도 받을 수 없었고 저희가 select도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어, 애기 태어났을 때 newborn 사진 찍는 거랑 같이 앨범에 그냥 임의적으로 어, 두 장 정도 담아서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도 어차피 사진 받긴 받을 거니까 그 정도에서 만족하자 해서 스튜디오 만삭 사진은 거기서 좀 마무리를 했고요. 그래서 저희는 또 따로 한번 찍어볼 생각인데, 아 근데 사진 찍는 것도 막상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저희 주말에 뭐 어떻게 남편이랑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좀 괜찮게 나오면 제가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셀프로 만삭 사진 찍었던 거 한번 올려볼게요. 그런데 또 스튜디오에서 찍는 것도 장점이 있어요. 왜냐면은 정말 우리가 포즈 같은 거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 사진 기사님께서 정말 포즈도 하나하나 딱 정해진 룰대로 이렇게 해라 이렇게 딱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만 하면 사진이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사진을 좀 많이 안 찍어 보셨거나 사진 찍는데 좀 어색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 스튜디오에서 찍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랑 남편은 좀 사진을 많이 찍어본 편이기 때문에 뭐 카메라가 많이 어색하지 않아서 이번에 그냥 그렇게 찍기로 했고, 근데 결과물은 아마 또 스튜디오에서 기사님이 찍어주신 게 막 뽀샵 돼가지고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또 저희가 찍으면은 뭔가 좀 더 추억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번에 만삭 사진을 셀프로 찍어보려고요.